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어떻게 말할까요? 미쳤다고 얘기할까요? 엄청나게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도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먼저 볼게요. 자, 시바이누 코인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0.03565, 저가는 0.03381, 지금은 0.03556, 4.5% 상승력 보여주고 있고 계속적으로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왜 이렇게 급등력을 보여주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계속적으로 얘가 힘을 모아왔기 때문에, 힘을 모아오고 그동안 이 고래들, 여기에 시바이누에 있는 고래들이 물량 테스트를 계속 해왔죠. 물량 테스트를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물량 테스트가 끝나면 올란다고 했습니다. 오늘이에요. 그게 오늘입니다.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해놓고 어느 정도의 물량의 돼야 끌어올린다. 이걸 얘네들이 체크를 했고 그 다음부터는 끌어올린다고 했던 부분이었고, 지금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지금 다 돌파했습니다. 15일선, 50일선, 21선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만 남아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막 상승했다고 해서 늦었냐? 아닙니다. 아직도 아직 안 늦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서야 이 박스권을 이제서야 돌파하고 두 번째 이 박스권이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박스권까지 돌파해야 완벽하게 시바이누는 폭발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 이 자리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리입니다. 지금 이 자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죠. 계속적으로 힘을 모아왔던 시바이누 코인이 다 모아오니까 어떻게 왔습니까? 쭉 터졌죠. 이렇게 터진 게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이만큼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계속적으로 힘을 모아왔던 코인이고, 여기에서 이제 힘을 모아서 터트려주면 어떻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조금 조금씩 담아가시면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뉴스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시바이누 투자자 3년 반 만에 400만원으로 17억을 벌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이게 5월 28일 날 나온 뉴스인데, 3년 반 동안 이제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왔던 분이죠. 400만원 가지고 400만원 딱 놔두고 홀딩을 계속 해오시던 분이 17억을 번 겁니다. 17억을 이렇게 강세장이 시작이 되고 17억을 벌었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안 되리라는 법이 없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강세장이 다시 한 번 더 6월, 제가 말씀드렸죠. 5월에는 계속적으로 눌림을 받아왔던 시장이었고, 이제는 6월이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6월이 되면 시장이 폭발한다고 했어요. 강세장이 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바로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몸소 보여주고 있죠. 지금 4.53%입니다. 4.53%. 그동안 억눌려왔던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서야 빛을 발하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우리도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이제 기분 좋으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 라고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꼭 이렇게 되길 바라고, 이걸 제가 여러분들 만들어 드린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 코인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과 같이 움직이죠. 비트코인이 움직여주면 제일 가장 크게 움직여주는 게 우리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비트코인도 좀 눈여겨 보셔야 되겠죠. 이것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비트코인 현물 ETF 6월 4일자로 8.87억 달러 순유입 역대 두 번째 규모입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이게 지금 17일 연속 순유입이며 역대 두 번째 순유입 기록이고, 피델리티는 3.78억 달러, 그리고 블랙록은 2.75억 달러, 아크죠. 아크는 1.38억 달러, 비트와이즈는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6월 4일이죠. 6월 4일 어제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 BTF 현물 ETF 거래된 지 100일이 지난 날 바로 순유입이 역대 두 번째 급으로 나왔다. 이거는 비트코인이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순유입량이 역대급 두 번째로 되었다는 건요. ETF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ETF는 펀드라고 했습니다. 펀드. 이 비중을 추가적으로 늘렸다는 부분을 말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시장의 안정화를 추가적으로 가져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우리 시장은 이제 안정화로 접어들면서 뭐가 옵니까? 안정화가 되면 강세장이 오는 거죠. 강세장이 오는 겁니다. 이 강세장에서 누가 제일 먼저 움직인다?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우리 시바이누 코인 제일 먼저 움직여주고 가장 크게 움직여주고 있는 부분, 이걸 놓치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저희 톡방에서요, 계속적으로 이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서 정보를 공유 중에 있습니다. 정보 늦지 않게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자, 010 65 3500번이죠. 죄송합니다. 010 3500번에 4332번, 3500번에 4332번으로 문자 8번을 주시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먼저 여러분께 문자로 먼저 보내드릴게요. 문자 먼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또 얘기하는 구간 구간을 진입을 하신다면 저랑 같은 포트를 맞출 수가 있고, 더군다나 같이 대응을 함께 해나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제가 실시간으로 비중관리까지 해드립니다. 이 비중관리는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직 강세장 초반이죠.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강세장 시작할 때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시드 머니가 필요합니다. 머니가 필요하면 비중이 많이 실려 있다면, 이 비중이 많이 실려 있다면 어느 정도는 덜고 가셔야 되죠. 덜고 움직여야 된다는 거. 우리 시드 머니 확보 후에 이 강세장을 맞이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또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잡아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시바이누 코인 여기가 제일 관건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아야 돼요. 지금 0.3543이죠. 이 라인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와 주면 어디까지 올라가겠느냐. 지금 현존에 있는 여기 들어와 있는 고래들, 이렇게 끌어올렸던 고래들은 매집 단가가 여기입니다. 매집 단가는 얘네들은 여기에요. 여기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상당히 매집량이 늘어났고 이 부분이고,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끌어올리겠죠. 끌어올리면서 수익을 이제 차익 실현을 할 건데 어디까지 올라가겠느냐? 바로 0.1까지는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0.1. 이걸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 이 0.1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무슨 근거로 얘네들이 0.1까지 바라보냐 이렇게 말을 하죠. 0.1까지 왜 가냐면 여기 있던 고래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예전에 계속 홀딩했던 고래, 여기서 매집을 많이 했던 고래들은 여기 와서 차익 실현했죠. 이 부분에서 이 정도의 차익 보고 차익 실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도 이 고래들도 여기까지는 분명히 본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0.1까지는 바라보고 여기서 1차 차익 실현을 할 부분이라는 거. 그러면 우리는 이때까지 기회가 많이 살아있죠. 살아있지만 이렇게 이제 무조건 이렇게 쭉 끌어올리진 않죠. 끌어올리진 않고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건데 이때도 들어가도 괜찮죠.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 저점을 노린다면 얼마나 더 큰 수익이 가겠느냐. 제가 또 아까도 벌써 말씀을 드렸지만, 뉴스를 보여드렸지만 400만 원으로 3년 만에 17억을 번 사람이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으로. 그러면 우리도 이렇게 안 되리란 법이 없다는 얘기죠. 낮은 저점을 잡고 이 부분을 제가 잡아 드린다는 겁니다. 낮은 저점을 잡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계속 수익을 창궐해서 나가면 차익 실현을 해가면서 수익을 보존해야 되겠죠. 대신에 수익은 보존하면서 이 눌러줄 때마다 차익 실현을 해 나가면 우리도 이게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17억까지는 못 가더라도, 17억까지는 못 가더라도 이 근저리까지는 가면서 우리는 큰 수익을 만들어낸다는 거, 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부분 제가 해드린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3500번에 4332번으로 8번입니다. 이거 8번 빨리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먼저 여러분께 정보 먼저 보내드릴게요. 정보 먼저 보내드리고 이 정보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하는 구간 구간 꼭 진입하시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나는 이 문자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카톡방 들어올 수 있고요. 제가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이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도 무료죠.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 카톡도 무료, 문자도 무료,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100% 무료 다 정보 받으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또 무료니까 뭡니까? 금전 들어가시는 것도 없어요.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크게 내시고 돈만 많이 버시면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번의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